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시바이누 코인이 작정하고 중동과 무언가 잔뜩 꾸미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두바이 정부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시바이누 코인의 블록체인 소프트웨어를 공급하기로 하더니 이번에는 두바이에서 개최되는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의 메인 스폰서로 시바이누 코인이 등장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그간 수많은 프로젝트 실패로 좌절과 절망을 맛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중동과의 파트너십 체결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면서 정답은 기름국가 오일머니 중동이라고 생각했는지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의 메인 스폰서가 된 거죠. 작년 이천이십사 년 토큰 이공사구의 메인 스폰서는 저스틴 선의 트론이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이천이십사 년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의 하이라이트 비디오입니다. 트론은 이천이십사 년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의 메인 스폰서로 등장하면서 가격 상승과 함께 여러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실제로 작년 이천이십사 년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에는 아서 헤이즈와 같은 암호화폐 거장들이 등장하면서 코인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현장 직관은 못하더라도 유튜브를 통해 이벤트를 참가하고 관련 정보들을 받아봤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에 시바이누 코인이 메인 스폰서로 등장하면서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을 설레이게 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이제 작정하고 중동과 합을 맞추기로 한 거죠. 그리고 작년 저스틴 선의 트론과 마찬가지로 사전 등록 예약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해당 사전 등록은 작년과 마찬가지로 무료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두바이 현장에서 입장에 사용되는 티켓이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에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근데 나는 뭐 두바이도 안 갈 건데 뭐하러 사전 등록을 해? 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 손해입니다. 왜냐하면 작년 저스틴 선의 트론이 메인 스폰서일 때 저스틴 선은 사전 등록 흥행을 위해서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선착순 만 명에게 사전 예약만 하면 트론 오백 개, 당시 가치로 십오만 원을 airdrop하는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선착순 만 명에게만 진행됐었고 약 십오만 원의 가치가 있는 쿠폰을 줬었기 때문에 사전 예약은 그야말로 대박이었죠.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도 본인들이 메인 스폰서로 등장하는 파티의 흥행을 위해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론과 마찬가지로 사전 예약만 등록하면 선착순 만 명까지 십오만 원 상당의 코인을 airdrop하고 있습니다. 저도 당연히 등록을 했고 선착순 만 명까지이기 때문에 서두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채널에서 악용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위드스탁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십오만 원 쿠폰 이벤트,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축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 코인 홀더 분들이라면 무조건 받아갈 수 있는 십오만 원 쿠폰 이벤트 참가하는 방법과 링크 제가 문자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른 채널에서 악용하면 금방 선착순 만 명이 마감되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중동 기름 국가의 돈을 맛보더니 이제 작정하고 중동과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의 메인 스폰서로 시바이누 코인이 등장하다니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사월 삼십일에 열리는 페스티벌 축제고 두바이에서 개최되기 때문에 직접 참가는 못하더라도 사전 예약만 하면 주는 십오만 원 쿠폰 이벤트는 반드시 받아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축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십오만 원 쿠폰 이벤트 참가하는 방법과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사월 삼십일 두바이에서 열리는 축제의 메인 스폰서가 됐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은 이제 정말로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시바이누 재단에서 제공하는 십오만 원 쿠폰 이벤트 참가 방법과 링크 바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선착순 만 명까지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무조건 참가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대규모 축제의 메인 스폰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 코인은 아직 가격 상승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실폭이 너무 큰 구독자분들도 많을 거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정말 기가 막힌 코인 하나를 찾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영상 집중 잘해주시면 손실이 크셨던 분들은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과 더 큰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트럼프의 손가락질 한 번에 급등과 급락을 한 만큼 트럼프의 영향력이 너무나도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트럼프가 암호화폐 다섯 개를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겠다라고 선언하니까 코인 시장에서 바로 급등이 나왔었죠. 그런데 이후에 트럼프가 구체적인 방향성을 제시하지 않자 코인 시장은 또다시 급락했습니다. 이런 미친 변동폭 때문에 코인 투자자분들이 너무 힘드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미친 변동폭 속에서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건 트럼프의 발언입니다. 우주 대통령 트럼프가 미국에서 개발된 코인들에게만 특혜를 주겠다라고 한 만큼 우리는 미국에서 개발된 코인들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이티에프죠. 이티에프 자금으로부터 코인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는 금융기관들의 자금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리플 엑스알피가 저점 대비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도, 솔라나가 저점 대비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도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녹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티에프는 과연 작금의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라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미국 자산운용사들이 이티에프를 신청한 알트코인들 확인해보면 정말 기가 찹니다. 미국의 자산운용사 렉스세어스는 가장 최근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을 이티에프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렉스세어스는 과감하게 도지코인을 이티에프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기가 차는 건 트럼프 밈코인과 봉크코인마저 이티에프를 신청했다는 거죠. 봉크코인마저 이티에프를 신청하다니 정말 미쳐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우리는 이런 시장에 적응하고 투자해야 됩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렉스세어스의 이번 이티에프는 투자회사법에 기반하여 이티에프를 신청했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승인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렉스세어스가 가장 최근에 이티에프를 신청한 코인들 보이시죠? 실제로 트럼프 코인과 봉크코인 그리고 도지코인까지 이티에프를 신청한 렉스세어스입니다. 그런데 또 이티에프를 신청한 코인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자산운용사 프로세어스와 볼라틸리티가 어떤 코인 하나를 이티에프 신청 완료하였습니다. 대박이죠. 제가 지금은 가려놓았지만 해당 코인 영상 뒤에서 꼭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월드리버티 코인 지갑을 확인해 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들어서서 트럼프가 어떤 코인에 투자하고 있는지 확인해 봤는데 트럼프는 삼월 들어서서 이더리움보다 어떤 코인 하나를 미친듯이 매수하고 있었습니다. 삼월 이전에는 트럼프 지갑에 없었던 코인이었죠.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코인 지갑도 확인해 봤습니다. 블랙록은 비트코인을 정말 미친듯이 매수하고 있었고 블랙록도 삼월 들어서서 어떤 코인 하나를 미친듯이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코인은 역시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전에는 블랙록의 지갑에서 확인할 수 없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즉 새롭게 투자를 시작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무서운 게 나옵니다. 가장 최근에 미국 자산운용사 두 곳에서 이티에프를 같이 신청한 코인이 있었는데요. 해당 코인을 트럼프가 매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코인 이제는 블랙록마저 매수하고 있었죠. 대박이죠. 이티에프, 블랙록, 트럼프 세 개 중에 하나만 스쳐도 급등하는 코인 시장인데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트럼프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 있었는데요. 그걸 이제 블랙록마저 투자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해당 코인 제가 다른 채널에서 악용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행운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행운 같은 코인 트럼프가 투자하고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투자하고 있는데 이제는 이티에프마저 신청한 코인 어떤 코인인지 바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매수하지 않더라도 저한테 문자 하나 보내주셔가지고 어떤 코인인지 이름이라도 확인은 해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이티에프와 트럼프가 지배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티에프와 트럼프와 함께 금융기관들이 미쳐 날뛰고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개의 지표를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코인 시장의 미친 변동폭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원금 복구 이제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티에프를 신청한 코인이 있었는데요. 그 코인 이제 트럼프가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 블랙록이 삼월 들어서서 미친듯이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대박이죠. 해당 코인 저와 같이 소액이라도 매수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행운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행운 같은 코인 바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트럼프가 투자하고 있는데 블랙록마저 투자하고 있는 코인 어떤 코인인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 이제는 이티에프마저 신청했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저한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행운 같은 코인 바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의 급등과 급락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요. 해당 행운 같은 코인 받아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